파랑이 좋겠다.
어이구 아프겠다. 뼈방 패면은 솔킬 따기 힘들긴 하겠다. 어? 오! 끌었다!
파랑이 좋겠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안돼! 나 안 따라와도 되는데 좀 아쉽네. 이거 그냥 포탑 쪽으로 내가 한번 볼게. 어, 어 아이고. 오, 야, 다, 야 진짜 다행이다 이거. 얌! 아, 스택 안 됐네. 까비. 센스 좋아요. 어, 뭐야. 아이고, 터졌다. 어? 잘 날린 건가? 뭐야? 아, 풀평 당했다.
반갑군, 반갑.
먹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커버는 쳐볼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반짝이는 황금색.
같이 먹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음,
텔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처치했습니다.
예? 이거 써야지. 야, 근데 짜고 세긴 하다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프겠다. 또? 우와 까비. 저 맞았으면 킬인데.
쿵 안 돼요. 황이구나. 속도 너무 느려. 예! 악! 악, 악! 아니, 몸이 막 날라댕겨.
학살 중입니다.
어, 그치, 이거지. 맛있다, 맛있어.
마무리.
카이사는 걸릴 줄 알았는데 트페는 몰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안 돼! 겁나 아파. 아, 이게 끌리네. 천팔백이라고 가정해야겠다. 아, 맛있어. 아, 들어와. 바론?
전장의 지배자.
어? 나이스. 오천오백, 와우. 이심 강심 균열 초가스는 어떤가요? 어, 강심을 진짜 어마무시하게 뜨는 거 아니면은 그냥 영겁 균열이 훨씬 낫긴 해요. 강심은 진짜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은 value가 많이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많긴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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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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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큰일 날 뻔했잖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뭐냐? 감사합니다, 들어오셔서.
전설의
와, 이거 한 턴 더 막히는 건데 제가 던졌다.
반갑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맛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제. 강심을 가는, 가고 싶어하는 이유는 저도 알거든요. 강심이 되게 맛있기 때문에 그 마음은 알지만 이게 냉혹하게 말해서 초가스는 강심이 그렇게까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초가스는 궁 자체가 강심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강심에 아쉬워 안 하셔도 무한으로 체력 늘어나니까. 근데 강심 뜰 때 시원시원하긴 해. 그건 인정합니다.
케넨은 몸이 상당히 약해서 삼 렙부터 그냥 Q 견제 해주시면 돼요. 씨에스 잘 받아먹다가 요렇게. 케넨은 몸이 상당히 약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어이쿠 아프겠다. 뭔가 역으로 견제하는 느낌 나죠? 악! 악! 아, 이건 맞았으면 안 되는데. 가끔 이렇게 마나 많을 때는 W 한번 섞어주시고. W는 자주 쓰는 게 아니에요. 아, 까비. 아, 풀 안 쓰네 이거. 아, 페이크 줬는데. 앙! Nice! Q 위치 깔끔했죠? 씨에스 똑같죠? 초가스는 생각보다 원거리 상대로 좋다. Q 견제만 잘하면. 아! 열매 먹은 거 다 날라갔죠? 아, 삼백 달았는데? 오지 마쇼. 아이, 너 너무 시끄러워. 왜 저러는 거야? 서폿이 지저대면은 게임이 망한다고. 내가 말했지. 서폿이 울면은 게임 망한다고.